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의 유혜연.
유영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부부 성에 관한 질문 시리즈 쭉 나갑니다. 오늘의 질문은 성욕이 너무 저조할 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것은 뭐 아내의 성욕이 저조한 때도 있고 남편의 성욕이 저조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이 성욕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 아니야? 맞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욕구와 자꾸 비교를 하세요. 예를 든다면 식욕, 수면욕 이 얘기를 하시면서 이거 필수적인 거야. 특별히 우리 남편들이나 남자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걸 안 하면 큰일 나. <laughs> 이렇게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성욕을 다른 욕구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고요? 이건 상당히 중요한 욕구인 건 맞지만 이 성욕은요, 사실은 생명 유지를 위해서 필수적인 건 아니에요.
아내도 안 죽어요. <laughs> 식욕이나 수면욕은 안 먹으면 죽고 못 자면 죽는데요.
<laughs> 안 하면 죽어요. 네, 그래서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겁니다. 식욕과 수면욕은. 그런데 이 성욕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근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성욕은 어떤 동물의 성욕으로 비교할 수 없죠. 동물들은 종족 번식을 위한 그 성욕이 그때마다 올라오는 것인데 인간은 그렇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욕은 우리 인간의 존재성 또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고요. 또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관계, 부부의 관계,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관계 속에서의 올바른 정립을 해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성욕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인간의 성욕은 관계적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거와 함께 또 우리가 또 생각을 먼저 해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 성욕에 대한 기준이에요. 기준이 있느냐? <laughs> 기준이 있어야만 많다 적다 말할 수 있는데 이게 다 다르다는 것, 이 다른 게 정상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기준이 없다. 그죠? 어떻게 그냥 딱 객관적으로 기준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비교해보면 특별히 부부에게 있어서 둘 중에 한 사람 또는 두 사람이 다 이 성욕이 높을 수가 있고 두 사람의 성욕이 낮을 수가 있고요. 한 사람이 높고 한 사람이 낮을 수 있는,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볼 수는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결론을 내주냐면요, 결코 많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적다고 해서 문제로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걸로 볼 수 있는 것은 이 성욕과 관계없이 부부가 성관계를 잘 누릴 수 있고요. 즐겁고 행복한 부부의 삶을 살 수 있다. 이게 무슨 다 높아야만 그 만족감을 느끼고 그렇지 않아요.
두 사람이 같이 낮을 수 있고 높다면 서로가 충분히 즐기고 행복할 수 있고, 또는 한 사람은 높고 한 사람은 낮을지라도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부부는 처음부터 두 사람 다 성욕이 좀 이렇게 낮다 그러시는 분들이 사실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이 부부 성관계는 굉장히 부부의 사이를 결속력을 만들어가는 부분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두 사람이 성욕이 좀 낮을지라도 꾸준히 잘 시간을 정해서 부부 성관계를 잘 하자. 그래서 잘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성욕 자체가, 성욕구 자체가 좀 낮을지라도 굉장히 하루 종일 스킨십을 잘 하시면서 그 성욕과 관계없이 아주 따뜻하고 어느 경우에는 뜨거운 성관계를 잘 진행시키시는 그런 부부들도 있다는 거죠. 근데 성욕이 낮다고 해서 이게 성기능 장애가 오는 경우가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성욕이 낮다고 발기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성욕이 낮아도 원만하고 결속력 있는 부부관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성욕이 너무 낮아서 성관계도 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배우자가 나와의 성욕 차이 때문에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어려워하고 있다면 이 문제는 우리가 좀 심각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좀 직시하고 잘 해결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이거는 결국에는 관계를 어렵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부부관계를 어렵게 한단 말이에요. 배우자가 힘들어질 뿐만이 아니라 이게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부부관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배우자가 성욕이 많으면 더더욱 어려움과 유혹이 커질 수 있고 그런 문제가 부부관계 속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잘 안 맞으면 도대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조금 구체적인 방법 중에 첫 번째는 젊었을 때 결혼하기 전에 어떠했는지를 좀 한번 되돌아 짚어 봐야 돼요. 근데 이게 관계를 했나냐 이게 아니고 그때 나는 배우자가 없을 때 나는 성욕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얼마나 아예 그때부터 아예 저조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아직 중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다른 애들은 막 그런 거 야동 찾아보고 그랬는데 저는 그때 그렇게 그렇지 않았어요 하시는 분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나는 그러니까 원래 성욕이 낮으니까 지금 그냥 그렇게 살 거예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지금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그것들 너무 저조하거나 너무 힘들 때 같이 부부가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편에 나올 유튜브에도 저희가 이 성욕이 낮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좀 이걸 증진시킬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또 나눌 텐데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성적인 욕구가 저조해요. 그리고 부부관계가 어려워지기도 하고 정말 힘들어요. 그럴 경우에 이 원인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원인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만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하고 한 가지 한 가지 나눌 텐데, 첫 번째로는 혹시 신체적인 부분에 원인이 있는 것 아닌가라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몸이 너무 약해. 전반적으로 너무 체력이 떨어졌을 때 당연히 좀 성욕이 저조하겠죠. 그 다음에 뭐 병이 들었어, 질병으로. 그 다음에 어떠한 상황 때문에 급격하게 체중이 저하된다든지, 아니면 만성 심부전 해서 혈액 투석을 해야 된다든지, 간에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성욕이 감퇴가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떠한 상황 때문에 호르몬이 저하되는 거, 남성 같은 경우는 테스토스테론이 조금 저하되면서 성욕도 저하되고 또 발기부전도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아내분 같은 경우는 또 출산을 하고 또 양육을 하고 수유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여성 호르몬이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또 어떤 그런 성욕이 저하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서 50대가 되고 50대 중반이 되면 폐경이 오잖아요. 완경이 온다고 얘기하죠. 그럴 때도 질 건조나 성교통이 오면서 그 성에 대한 어떤 욕구나 그런 게 아주 훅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약을 먹게 되지 않습니까? 그 약물에 의한 부작용으로 때로는 우리도 그 성욕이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당뇨 또는 혈압약, 항우울제 또는 어떤 피임약, 여자들에게 있어서는 또 화학요법을 할 때도 그렇고요. 탈모제도 그러한 성욕을 감퇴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부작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약물에 의해서, 약물 부작용에 의해서 사실 이 성욕이 훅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런 경우에 있다면 의사를 만나셔야 됩니다. 의사 선생님 만나셔서 상황을 말씀드리고 약을 바꿀 수도 있고요. 또는 약의 양을 줄일 수도 있고, 상황에 맞춰서 좋은 의견을 받으시고 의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성욕을 확 떨어뜨리는 그 원인이 어디 있을 수 있냐면은 과음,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것은 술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요, 알코올 중독이 됐어요. 그러면은 치명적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확실히 절제하셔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금주를 하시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욕이 너무 저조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첫 번째는 신체적 요소가 있으니까, 뭐 문제가 있을 때, 원인이 있으니까.
원인이 있으니까.
근데 두 번째는 당연히 관계적이겠죠. 그래서 부부 사이 대화가 부족하거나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거나 또 관심과 친밀감의 표현이 좀 결여되거나 또 너무 바빠서 서로의 삶이 너무 바빠서 시간을 서로에게 내지 못할 때, 또 사랑의 표현을 많이 하지 못할 때 당연히 굉장히 저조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결국 부부는 이 관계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서로를 바라볼 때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귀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생각과 마음속에서 몸에서도 이러한 반응이 나올 텐데 그렇지 못하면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부부 관계에서 이 신뢰 문제가 혹시 있지 않나, 상대에 대한 심적인 아니면 관계적인 배신감이 혹시 있지 않나, 만약 이런 게 있다면요, 사실은 성적인 욕구가 각자는 있을지 몰라도 상대방에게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 상담이 필요하시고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관계적인 면에서 잘 해결해야만이 또 모든 게 회복될 수 있겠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 배우자에 대한 관심이 뚝뚝뚝뚝 떨어져 버린 거예요. 매력도 안 보이고, 그리고 뭐 본인 스스로도 살찌고 이제 몸무게 많이 나가고 자기가 봐도 예쁘지도 않고 멋있지도 않고 그러한 그 매력에 대한 것이 떨어질 때에 좀 자신감도 잃어버리게 되고 이 성적인 욕구가 저하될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성욕이 너무 저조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첫 번째는 신체적인 부분이 없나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는 관계적으로 우리가 좀 문제가 없나 보시고요. 세 번째는 심리적으로 우리는 사랑해요. 서로 너무 좋아해요. 신뢰도 있어요. 그런데 너무 삶이 피곤해요. 그래서 다양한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가 성욕이 많이 저조한 경우가 사실 있습니다. 요즘에 좀 지나갔지만 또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을 지나면서 전 세계가 우울했잖아요. 어떤 그런 감정들이 나에게 쌓이면서 당연히 이 성욕은 굉장히 저조하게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과거에 있었던 어떤 부정적인 경험들, 성에 관계되는 어떤 부정적인 경험들 때문에 나의 성욕이 계속 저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근데 혹시 해결이 잘 안 돼요. 서로 부부가 도와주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꼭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욕적인 면에서 둘이 또는 한 사람이 성욕이 낮아요. 그 낮다고 해서 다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부부관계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만족한다면 뭐 정말 오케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와 원인이 분명해요. 그리고 이 문제를 부부가 해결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해결하십시오. 같이 대화도 나누고 또 책도 보고 하면서, 그리고 그걸 하려면은 시간과 노력이 꼭 필수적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당연히 성욕이 너무 낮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다라는 이 질문 자체가 우리 두 사람 성욕이 다 낮아, 부부가. 그런데 우린 괜찮아요. 그랬으면 질문을 안 했겠죠.
그런 문제 없죠. 그렇죠.
예, 질문이 나왔던 이유는 결과적으로 한 사람은 높고 한 사람은 이게 맞지 않아서 나온 질문이기 때문에.
맞아요. 관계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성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이것들을 두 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분이 잘 소통하면서 책도 보면서 이렇게 이제 해소하실 수 있는 아니면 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가고 개선이 빠른 시간에 안 됐을 때 점점 점점 서로에게 불만이 쌓이고 또 더 최악의 경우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런 상황에서 기다리지 마시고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뭐 벌써 50 넘어 60인데 무슨 다 늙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이대로 살다가 뭐 죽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100세 시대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도 좀 받으시고, 그 다음에 혹시 내가 또 신체적인 문제가 아닌가? 이런 경우에는 병원도 가시고 해서 신체적인 부분과 또 심리적인 부분, 관계적인 부분에 복합적으로 또 병행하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몸에 또는 건강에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을 만나십시오. 하지만 관계나 심리적으로 어렵다, 정말 힘들다 그러면 상담사를 만나세요. 그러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이러한 부분에 도움을 받으시고 그런 좋은 결과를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노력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관계와 심리적인 문제로 서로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한 명은 상담사도 만나보고 변화를 원하는데 또 다른 사람, 그 다른 배우자는 원치 않는다. 그러면은 정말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한 마음이 돼서 이러한 문제를 구체적으로 해결하려고 할 경우에는 정말 충분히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요. 정말 낮아서 힘든 성욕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희망을 갖고 함께 노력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